모든 모서리 길이합이 28, 대각선 길이가 4인 직육면체가 있었나봐. 자, 우리 직육면체 ABC가 있죠. 자, 모서리 길이합이 28이라 그랬으니까 A도 4개, B도 4개, C도 4개가 되죠. 얘가 28입니다. 자, 이제 대각선 길이. 대각선 길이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었잖아. 이게 얼마다? 4가 될 때 겉넓이 구하래. 겉넓이는 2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값. 자, 우리 얘만 구하면 되죠. 자, 우리 여기 양변 제곱을 한번 해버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루트를 벗을 거고 여기는 16이 돼. 자, 얘 곱셈공식 변형식이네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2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얘가 얼마였다? 16이었다. 그지? 자, 그럼 여기 16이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여기서 구해볼까? 4로 나누면 되네요. 얼마죠? 4, 7에 28이니까 7이 될 거고, 그럼 7의 제곱 49 마이너스 이 둘입니다. 자, 이 둘이 16이래. 자, 우리 49 넘깁시다. 자, 우리 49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2에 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49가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얼마다? 33인가요? 자, 양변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결국 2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33이 될 거고, 자, 얘가 뭐다? 겉넓이니까 겉넓이는 33이 됩니다. 이번 문제는 자, 우리 반지름 길이가 6인 4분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직사각형 넓이가 14가 될 거고 AD, 자, 요 길이네요. DE, 대각선 길이, EB, 자, 요 길이죠. 자, 요 길이를 한번 구해 볼 겁니다. 자, 이건 좀 이따 구해 볼 거고, 자, 먼저 힌트가 직사각형 넓이가 14가 나왔으니까 자, 여기 직사각형의 가로를 내가 A라고 둘 거고, 자, 여기 세로를 B라고 둘게요. 자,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가 얼마가 된다? 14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두 번째는 얘가 무슨 사각형? 직사각형이란 말이야. 그럼 직사각형 길이는 뭐가 같다? 아, 대각선 길이가 같다. 그럼 대각선 길이가 같으니까 요 대각선 길이는 반지름이에요. 그럼 반지름이란 소리는 결국 얼마다? 6이야. 그럼 마찬가지로 이 DE의 길이도 얼마? 6이네요. 따라서 DE 길이 구했어요. 6이라는 거. 그럼 뭐가 가능하니 이제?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가 가능하죠. 다시 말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6의 제곱 36이 가능할 거고, 자, 우리 따로따로 제곱이야. 곱셈공식 변형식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계산한 게 36이고요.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이에요. 자, ab가 14니까 마이너스 28, 얘가 36. A 플러스 b의 제곱이죠. 넘어가면 얼마니? 64가 되나? 자, 제곱 날리면 뿔마 루트죠. 자, 그런데 a 플러스 b는 양수값이니까 8이 됩니다. 그럼 요거 두 개 더한 게 얼마였다? 8이었다. 자, 그러면 우리 요 길이는 전체 6이었죠. 여기도 반지름 6입니다. 그럼 이 두 개 더한 값이 10인데 요렇게 두 개 더한 값이 8이야. 우리 요 나머지의 합은 얼마? 4가 될 거고요. 자, 우리 AD, EB가 나머지니까 4. 따라서 6 플러스 4가 되니까 답은 10이 됩니다. 이번 문제는 우리 정육면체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 정육면체가 두 개가 있는데 요 길이, 요 조그만 길이를 내가 A라고 둘 거고 요 커다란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를 B라고 할게요. 자, 그런데 지금 A 플러스 B가 8이라는 힌트가 주어졌고, 자, 두 번째 힌트는 정육면체 부피합이 224래. 자, 부피는 정육면체니까 어떻게? A 세제곱이죠. 마찬가지로 B 세제곱이네요. 자, 이거의 합이 224가 된다. 자, 이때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래. 자, 겉넓이니까 우리 밑넓이 하나만 구해볼까? 이게 A제곱이죠. 정육면체니까 6A제곱. 자, 얘의 넓이도 얼마죠? B제곱이죠. 이게 6개 있으니까 6B제곱. 따라서 겉넓이의 합이란 소리는 어디다 적어놓을까? 자, 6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면 됩니다. 자, 근데 얘가 곱셈공식 변형식이니까 결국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가 될 거고, 자, 우리 A 플러스 B는 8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우리 AB만 구하면 답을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AB를 어떻게 여기서 구해볼 거라고. 자, 우리 따로따로 세제곱이네요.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한 번 더가 곱셈공식 변형식이었고 이게 얼마다? 224. 자, A 플러스 B야. 8을 3번 곱하래. 8, 8에 64에 다시 8을 곱하니까 4, 8에 32, 6, 8에 48, 512. 자, 마이너스 3AB인데 8, a 플러스 B가 8이었네요. 그럼 3, 8에 24, AB가 224가 되네요. 자, 우리 뭐 넘길까? 512 넘깁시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512가 될 거고, 다시 마이너스 24 AB는 얘 빼면 마이너스 8이죠. 자, 0이 되니까 8이 될 거고 4가 되니까 288. 따라서 우리 마이너스로 나눠버리면 이렇게 될 거고, 자, AB는 24분의 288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 들어갈 거고 48이니까 12. 따라서 AB는 12가 되네요. 끝났네. 우리 뭐 하면 돼? 대입만 팍팍 하면 되죠. 다시 자, 여긴 6이고요. A 플러스 B가 8이야. 8의 제곱이니까 64. AB가 10이야. 2를 곱하니까 24가 되나요? 따라서 여기는 6 곱하기 40이 되니까 답은 240이 됩니다. 이번 문제는 자, 어떤 사면체가 있는데 자, 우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습니다. 자, 만족시키는데 OA, OB, OC 길이의 합이래요. 자, OA 내가 여기를 A라고 둘 거고 OB 여기 B라고 둘까? 자, OC 여기를 C라고 두면 결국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뭐가 된다? 14가 될 거고, 자, 삼각형 OAB 그 다음에 OBC, OC의 넓이 합이래요. 자, 삼각형 OAB는 요 넓이죠. 어차피 직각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거고, 마찬가지로 OBC 요 삼각형 넓이 직각이죠. 따라서 2분의 1 BC가 될 거고, 자, 마찬가지로 볼 것도 없이 2분의 1 CA가 되니까 결국 2분의 1로 뽑아버리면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얼마다? 35. 20 곱해버릴까요? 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2를 곱했더니 70이 됩니다. 자, 이제 다 했습니다. 우리 뭐 하면 되죠? A 플러스 B 플러스 C 나와 있고 둘 나와 있단 말이야. 자, 이제 뭐 구해 볼 거냐면, 자, AB의 제곱이래. 피타고라스죠. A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거고, 자, 이제 BC의 제곱이야. 다시 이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죠. 자, 다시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될 거고, 자, 이제 CA의 제곱은 다시 피타고라스죠. 자, 다시 C제곱 플러스 A제곱. 다시 말하면 A제곱이 몇 개? 2개. B제곱이 몇 개? 2개. C제곱이 2개. 얘 구하는 거잖아. 따라서 우리 따로따로 제곱 곱셈공식 변형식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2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 값 계산하면 우리 따로따로 제곱 구해져요. 자, 이제 합입니다. 합이 14야. 14를 제곱하니까 196이 될 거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둘이에요. 70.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140이 되네요. 자, 196에 140 빼면 얼마가 되나? 56? 이 값이 56이죠. 따라서 2를 곱해보면 6, 2, 12, 2, 50, 112가 답이 되는 겁니다.